입주까지 1,500만 원. 먼저 살아보고 결정 가능한 김해 진례 제일풍경채 2차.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시스템 에어컨 4대 무상, 입주 부담 없이 10년 살고 내 집 마련 가능. 자세한 분양가가 궁금하다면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해봐. 여기는 검증된 풍경채 브랜드와 제일건설에서 선보이는 총 782세대 대단지 아파트야. 김해와 창원을 잇는 입주로 반경 10km 내에 주요 산업단지가 있어. 직주 근접 배후수 약 1.4만 명 이상이고 생활 편의시설까지 가깝게 누릴 수 있어. 입주민 자녀 초중등 영어, 수학 무상 교육은 물론 대치놀이 교육을 융합한 단지 내 돌봄 케어도 지원해줘. 84제곱미터 단일 평형. 일상의 활력을 더해줄 고품격 커뮤니티. KTX SRT 부전과 마산을 잇는 복선전철이 내년에 개통되며 개통된다면 부전역 30분대 이동이 가능한 다채로운 광역교통 입지. 10년 살고 좋아하는 특별한 김해 새도시 김해 진례 제일풍경채 2차. 더 알고 싶다며 아래 더보기란 번호로 연락해봐.